여러분들이 이 세상 살면서 삶 속에서 예수님 일하시는 거 직접 경험하고 싶지 않으세요? 예수님 일하는 거 직접 경험하고 예수님께서 직, 직접 일하시고 주님께서 뭔가 하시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하고 체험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러고 싶으시죠? 네. 그러면 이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으로 한번 가보세요. 마태복음 육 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마태복음이요? 육 장. 다 읽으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구절이고 그러니까 자, 사 절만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육 장 사 절이요. 함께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너의 구제하는 일이 은밀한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라. 그리하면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친히 네게 드러나게 갚아주시리라. 구제 어떻게 하면 돼요? 은밀하게 하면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드러난대요. 드러나는데요. 드러난대요. 은밀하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밑으로 가서 육 절도 한번 보세요. 육 절이요. 여기도 함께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오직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으로 들어가 네 문을 닫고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네게 여기도 드러나게 갚아주신다고 돼 있잖아요. 드러난다는 건 뭐예요? 눈으로 보여요. 실제 경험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럼 여러분들 주님이 일하는 거 실제 경험하게 돼 있어요. 쭉 밑으로 가셔서 십팔 절을 가보세요. 십팔 절도 한번 읽어보세요. 얘를 금식이에요. 십팔 절이 함께 또 읽으세요. 시작. 그리하여 네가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지 말고 은밀한 가운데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라. 그리하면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네게 드러나게 갚아주시리라. 마찬가지예요. 금식 왜 하는 줄 아세요? 왜 금식해요? 어려움에 빠졌거든요. 여러분 환난 가운데 있거든요. 힘든 일이, 견딜 수 없는 힘든 일이 앞에 있거든요. 그러면 뭐 해요? 금식하는 거예요. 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환난 가운데 빠졌을 때 누구한테 구해요? 사람들에게 떠벌리지 말고, 나 지금 배고파서 굶어 죽을 입장이야. 그러니까 나한테 좀 쌀 한 가마만 좀 갖다 줘. 쌀 좀 갖다 줘. 그러지 말고 누구한테만 얘기하라고요? 하나님께만. 이 금식이에요. 그렇게 하면. 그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그 어려움을 누가요? 하나님께 드러나게 갚아주세요.
제가 육십여 년 신앙생활하면서 요즘에 확실하게 이제 아주 강하게 마음속으로 오는 게 이거예요. 그렇구나. 은밀해야 되는 거구나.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 삶에서 일하시는 거 보시려면 드러내지 않으셔야 돼요. 그게 구제든, 그게 기, 기도든, 여러분과 제가 환난 가운데 빠졌든, 그러면 분명히 이 세 가지 다요. 자, 하나님께 그렇게 하면 드러나게 갚아주신다고 돼 있어요. 드러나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이 보고 실제 경험하는 것들이에요. 근데 보통 우리가 구제하면 안 그렇죠. 그렇죠? 구제하면 다 나팔을 불죠. 나팔을 불죠. 그리고 연말 되면 이웃돕기 성금함 할 때 뭐예요? 테레비를 중계해 주잖아요. 그럼 사람이 구제할 때 어때요? 줄을 서요, 줄을. 쭉 줄을 서요. 왜요? 티비에 자기 얼굴 한번 나오거든. 그러니까 줄 서요, 줄 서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뭐라 그래요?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도록. 아니, 지체도 몰라요. 여기 오른손 있거든요? 저기 왼손 있거든요? 근데 저기 하는 거 이 사람 모르게 하는 거죠. 그렇죠? 오른손이 왼손을 모르는 거예요. 지체들에게도 안 알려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되갚아 주세요? 안 갚아 주세요? 되갚아 주시면 어떻게 해요? 드러나게. 드러나게 갚아 주신다고요. 여러분들이 모든 일을 은밀하게 하는 것이요, 그게 아주 강력하다는 걸요, 최근에 와서 더 많이 느끼는 거예요. 저 스스로도요. 이거 농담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성경에 써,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이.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으로 한번 다시 한번 가보세요. 자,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보세요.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구제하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너희가 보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뻔히 읽어요. 너무 쉬워요. 뭐 해석할 필요도 없고. 그런데 사람들은 구제할 때 어떻게 해요? 다 나팔 불고 다 드러내는 거죠. 그렇죠? 너무 바보 아니에요? 도대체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이 뭐예요? 거짓말이라는 얘기잖아요. 다 드러내는 사람들은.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러므로 너는 구제할 때 위선자들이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처럼 네 앞에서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내가 너에게 그들은 자기들의 보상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에게 드러나게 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럼 받은 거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드러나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뭘 보시는 줄 아세요?
그 사람 속 중심과 마음을 보세요. 그 일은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 그 속 중심과 마음을 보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드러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러난 방법을 여러분 선택했다면 여러분들은 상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 드러나는 방법을 선택했잖아요. 근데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드러낼 수밖에 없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사람 중, 속 중심과 마음을 보세요. 아, 저 사람 사람들이 칭찬받으려고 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 칭찬받기 원했는지 누가 아세요? 하나님께서 그걸 아세요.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아무리 은밀하게 해도요, 하나님 앞에 숨겨질 수 있어요? 못 숨겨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은밀하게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거 하나님 앞에 숨겨져요? 못 숨겨져요. 사람들이 이래요. 자, 보세요. 구제하는 거 은밀하게 해라. 중보기도도 은밀하게 해라. 그 다음에 네 어려운 사정도 은밀한 하나님께 말려라. 은밀하게 하라는 건 떠벌리고요. 여러분들 죄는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세요? 자백하고 드러내야 되거든요. 근데 죄 짓는 거는 은밀하게 해요. 은밀하게 해라! 그거는 떠벌리고요. 네 죄를, 여러분과 죄를 드러내셔야 되거든요. 여러분 죄인들이 우두머리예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근데 그거는 그 죄 짓는 거는 은밀하게 해요. 은밀하게 하라는 건 안 하고, 은밀하고 하라는 거 드러내고, 또 진짜 드러내야 될 자기 잘못, 못난 거, 추악함, 죄된 모습, 그건 드러내는 거, 그건 전부 다 은밀하게 감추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주님과 연관된 길에서 첫 번째는 이거예요. 은밀한 거예요. 누구만 아시도록? 오직 주님만 아시도록. 아주 강력해요, 이게. 이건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하나님께서 드러내는 걸요, 여러분들이 삶에서 실제로 경험을 해요. 한번 해보세요. 어떤 사람에게 여러분들이 베풀어 줘보세요. 어떻게 해요? 베풀어 줄 때는 어떻게 베풀어 줘요? 계산하죠? 내가 김용균 형제님한테 요거를 주면 형제님이 고맙다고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어려우면 나한테 조금 이렇게 주겠지. 그러니까 요만큼만 주는 것이 가장 현명할 거야. 어때요? 복잡하죠? 주려면 넉넉하게, 풍성하게 재지 말고 줘버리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그런 구제를 어떻게 해요? 은밀하게 그냥 사람들이 전혀 드러내지 않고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저에게 진짜 드러나게 갚나 안 갚나 한번 해보세요. 한번 드러나게 갚으시나 안 갚으시나 여러분들이 그런 거 실제로 경험해 보셔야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게 인생 사용 설명서이기 때문에 설명서대로 했는데 그걸 실제로 경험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설명서대로 했더니 설명서대로 결, 결과가 나왔다. 실제, 실제 그럴 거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죠? 한번 해보세요. 은밀하게. 구제를 은밀하게 한번 해보세요. 근데 여러분들과 지금 구제를 은밀하게 안 하니까 여러분들에게 필요를 제대로 안 채우시고 항상 부족한 게 있는 거죠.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중보도. 나는 형제님 위해서 기도해요. 나는 자매님 위해서 기도해요. 여러분들 뭐 누구에게 중보해라 그러니까, 아, 형제님이 내가 어떤 사람 중보하라 그러는데 전 계속 삼 년째 중보 기도하고 있어요. 티내지 마시라니까요. 티낸다는 얘기는 뭐인 줄 아세요? 하나님 일하지 말고 가만히 잠만 주무시, 주무시고 계세요. 그냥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티를 내는 거는. 근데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오직 은밀하게 보시는 그분께만 얘기하면 누가 일하세요? 그 기도에 관한 응답을 다 주님이 하세요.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도 안 움직여도 돼요. 분명히 드러나게라고요. 구제도 은밀하게 했는데 드러나게라고요. 그렇죠? 금식도 은밀하게라고요. 금식은 여러분들과 저희 여러분 삶 가운데 오는 고통들이에요. 환난들이에요. 어려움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여러분들 금식하잖아요. 아, 하나님 이거 제가 도저히 견딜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곡기를 끊고 하나님 앞에 금식으로 매달리는 거예요. 이거 해결해달라고. 근데 해결, 그 어려움을 해결해달라고 누구한테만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께만. 티내요, 안 내요? 티 안 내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여러분들이 금식한 그 결과를 실제로 경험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시게 된다고요. 아시겠어요? 여러분과 제 삶에서 하나님께서 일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하고 싶다. 실제로 경험하고 싶다. 그럼 이거 은밀함이에요, 은밀함. 여러분 전도서 십이 장을 한번 보세요. 전도서 십이 장. 전도서 십이 장이요? 구약 성경은 이렇게 잘 안, 안 찾아보시니까 잘 안 넘어가죠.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이요. 자, 두 절이에요. 제일 마지막 절이에요. 이게 이제 전도서의 결론이죠. 전도서의 결론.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전체 일의 결론을 들을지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온전한 의무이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켜야 되는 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의무예요. 모든 사람의 의무예요. 의무. 하나님 두려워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면 구원 못 받을 사람 절대로 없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거 원하지 않으세요. 근데 그 사람이 왜 지옥 갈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그분의 명령을 발길로 차버리니까. 그러니까 지옥에 가죠.
근데 십사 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은밀한 일과 더불어 선한 일이든 악한 일이든 모든 일을 심판하시리라. 여기 모든 은밀한 일이라고 나오죠. 그렇죠? 모든 은밀한 일이고 어떤 거는 선한 것, 은밀한 거예요. 어떤 거는 악한데 은밀한 거예요. 어떤 게 선하죠? 구제할 때 오른손이 왼손이 모르도록 은밀히 했어요. 그거 심판하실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은밀하게 중보기도 해줬어요. 하나님 그것도 심판하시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움, 환난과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사람들이 도움 구하지 않고 누구에게만 도움 구해요? 오직 주님께만, 은밀히 보신 주님께만 구해요. 그래서 해결을 받어요. 그렇죠? 그것도 은밀한 일들이에요. 자, 옆에 사람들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 반드시 심판하세요. 그게 선한 일인데 은밀한 거예요. 근데 악한 일인데 은밀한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구제했는데 어떻게 해요? 나팔 불고 구제했어요. 십일조도 했어요. 여러분들이 뭐 다른 사람들을 많이 베풀어주고 엄청나고 많이 줬다니까, 나눠줬다니까요. 근데 나팔 불고 했잖아요. 그런 거는요, 아무 소용없어요. 왜요? 뭘 보신 줄 아세요? 겉으로는 드러났지만 은밀한 걸 아시거든요. 그 사람 속 중심에 있는 은밀한 것. 그게 악한 거예요. 그 사람 의도, 숨겨진 의도, 은밀한 거예요. 그게. 행동은 드러냈어요. 그런데 속 마음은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은 은밀한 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겉으로 드러냈어요. 근데 은밀한 게 있다고요. 뭐예요? 그 속에 숨겨진 의도요. 왜? 하나님께서는 속 중심과 마음을 보시거든요. 그게 악한 거예요. 그게 악한 은밀한 일이에요. 기도도 했어요. 길거리에서요. 하나님, 나는 저 세리 같은 죄인들과 같지 않으면 감사합니다. 저는 금식도 하잖아요. 저는 구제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어떠세요? 그 속 중심의 은밀한 걸 보신다고요. 너는 나를 존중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어 하는 거야. 그 속 중심의 은밀한 거 못 속여요. 그게 악한 건데 은밀한 거예요. 결국은 드러내게 했던 사람들은 뭘 드러나게 하나님 갚아주세요. 언제? 로마서 이 장 십육 절에 하면 모든 것을 심판한 바로 그날, 모든 은밀한 것을 심판한 그날 어떻게 갚아주세요? 속중심에, 아, 주님 제가 이런 믿음이 있게 좋지 않습니까? 제가 이만큼 많이 구제를 했지 않습니까? 그 속중심 은밀한 걸 언제 심판해요? 그때 마지막 때 심판하세요. 그냥 안 넘어가세요.
그리고 하나님께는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인가에도 보면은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게 있나요? 전혀 없다고요. 그 사람들은요, 자기의 그 속에 숨겨진 의도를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짤막한 요 머리를 잔머리 굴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렇게 하나님 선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하나님 위해서 모든 것 드리고 이렇게 얼마나 주님을 위해서 열심을 다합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속 중심에 뭔가 의도가 있거든요. 제가 모세가 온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열심을 내는데 제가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왜요? 제가 경험해 봤으니까 알거든요. 제가 킹제임스성경 초창기에 제가 미친 듯이 돌아다녔거든요. 집을 팔아가지고 전도여행을 하고 했지만 그 속 중심 속에 의도가 뭐가 있는 줄 아세요? 주님을 사랑한다는 거는 있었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되지만 그건 작았어요. 왜요? 제가 한번 전도여행 갔다 오면은 사람들이 다 저 칭찬하는 거예요. 어, 형제 뭐 좀 훌륭하세요. 뭐 그리고 간증을 하라고 시키거든요. 그 간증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거기 가서 몇 사람 목사들한테 알려주고 몇 사람에게 구령하고 막 그런 걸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누구 자랑하는 거예요? 이분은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러면서 실제는 내가 영광 다 받, 받, 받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걸 잘못된 줄 몰랐어요. 이게 엄청나게 위험한 거거든요. 저 속 중심에 뭔가 있다고요. 사람들이 아, 형제님 대단하세요, 훌륭하세요, 형제님처럼 그렇게 집 팔아가지고 다닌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막 그러니까 어때 제가 어깨에 힘이 뚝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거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요, 내가 나를 속일 때는요, 내가 나를 속인다는 사실을 여러분 감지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나를 속이는 거 감지했으면 그걸 안 속는 거죠. 제가 그래봐서 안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귀중한 거 아니에요. 문제는 뭐예요? 네가 그렇게 열심히 뛰는 그 속중심 의도가 뭐지? 왜 이번에 또 나갔니? 전도여행? 지난번에 사람들이 칭찬했으니까. 어떻게 또 가만히 있어서 그 사람들의 칭찬을 또 무효로 만들리요? 그걸 유지하고 싶잖아요. 무서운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십일조 하잖아요. 이웃 돕잖아요. 누굴 위해서 기도도 정말 해주잖아요. 근데 그 의도가 뭐니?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속 중심에 숨겨진 의도, 은밀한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은밀한 것 심판하세요, 안 하세요? 로마서 이 장 십육 절 한번 보세요. 로마서 이 장이요?
십오 절, 십육 절 두 절 한번 보십시다. 십오 절, 십육 절. 이런 사람들은 또한 자기 양심이 증언하며 자기 생각들이 서로 고소하고 변명하는 가운데 자기 마음속에 기록된 율법의 행위를 보이느니라. 이런 심판은, 이런 심판이면 양심이 증언하고 생각들이 고소하는 거죠. 근데 양심이 누구 양심이에요? 제 양심이고요. 생각이 누구 생각이에요? 제 생각이에요. 고소하는 거예요. 너 그때 하나님 위해서 정말 사랑해서 한다고 했는데 네가 정말 네 양심에 정말 주님 위해서 한 거니? 아니면 네가 사람들 칭찬을 위해서 한 거니? 그 양심이 증언한다고요. 생각들이 증언한다고요. 내가 그때 왜 그런 생각하고 거기 나갔지? 내가 왜 집을 팔았지? 내가 왜 돈을 썼지? 숨겨진 의도가 있다고요. 은밀한 의도가. 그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십육 절 보세요. 이런 심판은 하나님께 나의 복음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여기 보세요. 은밀한 것들을 심판하실 그날에 이루어지리라. 은밀한 거예요. 이건 내가 나를 속이면 나, 나도 그 은밀한 거 모르거든요. 은밀한 거예요. 은밀한 거. 근데 은밀한 게 꼭 죄만 은밀한 게 아니라고요. 그렇죠? 기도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은밀하게 하라고 그러죠. 구제도 은밀하게 하라고 그러죠. 금식도 은밀하게 하라고 그러죠. 그럼 그것도 은밀한 거 심판하실 거 아니에요. 그 선한 은밀한 거예요. 선한 것. 근데 악한 은밀한 것도 있다고요. 여러분과 제가 뭐 구제도 하고 뭐 사람들에게 많이 나눠주고 열심을 다했지만, 자, 그 숨겨진 은밀한 의도가 뭐지? 그거, 그게 하나님께 심판될 거라고요. 사람들은 외모를 봐요. 그렇죠? 하나님은요, 속 중심과 마음을 보세요. 이게 다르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사람들이 외모로 봐요. 그런데 성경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외모를 중시하지 않는다고 돼 있어요. 그렇죠? 그 사람이 저 사람에게 뭐 헌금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열심을 다해서 막 모두 해주고 모두 해주고 모두 해주지만 하나님께서 뭘 보세요? 너 그 의도가 뭐지? 은밀한 의도, 그 속에 숨겨진 거. 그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리고 명심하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믿음적으로 선한 척하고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게 여러분들이 와, 홍지 대단하다. 그럼 뭐예요? 그 소리 제가 들어봤자 저한테 이익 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은 그런 거 확실하게 알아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칭찬 들으면 뭐 하냐고요. 여러분들이 뭐 존경받으면 뭐 하느냐고요. 하나님 보실 때는 그건 가증스럽다고 얘기하시는데 왜 하나님 가증스러운 짓을 제가 왜 추구해, 추구해야 돼요? 그렇죠?
죄도 은밀하게 짓죠. 근데 죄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드러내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 앞에 드러낼 거는 은밀하게 하고요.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하라. 뭐를? 구제도 은밀하게 해라. 기도도 은밀하게 하고, 너 어려운 일도 하나 은밀하게 하나님께 알려라. 근데 그런 것들은 다 소문내요. 자, 어때요? 이게 킹제임스 성경을 믿는 사람이에요? 아니면 사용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정말 믿는 사람 되시자고요. 그래서 모든 것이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그분께서 보시도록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 실제 삶에서 주님이 도우시는 여러 가지들을요, 여러분 실제 경험해 보세요. 이거는 제가 얘기해, 말씀을 이렇게 해봐서 몰라요. 여러분들이 실제 삶에서 은밀하게 한번 구제도 해보고, 은밀하게 기도도 해보고, 은밀한 주님께만 내 어려움을 토로해봤는데 어때요? 경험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왜요? 주님 분명히 드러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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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렇죠? 여러분 삶 속에서 주님이 일을 해주시는 그 능력을 맛보고 경험하는 방법이 이거예요. 은밀한 거예요. 그 어떤 사람도 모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드러나게 갚아주세요? 분명히 주님 드러나게 갚아주세요. 아셨죠? 여러분과 이제 삶에서 주님이 일하시고 또 주님이 능력을 실제로 경험해 보려면 어떻게 하라? 은밀하게 하세요. 은밀한 구제, 은밀한 기도, 은밀한 금식, 이런 것들이에요. 이거는 선한 은밀함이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구제도 해요. 기도도 하고요. 또 다른 사람들에게 뭐, 아, 나 어려우니까 형제님 중보 기도도 좀 해주세요. 뭐도 해주세요. 예, 사람들이 요청도 많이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속 중심 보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중에 심판석에서는 뭘 심판하신다고 돼 있어요? 모든 은밀한 것들. 그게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시겠다고 하시죠. 그렇죠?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깨어 계시자고요. 진짜 은밀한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내가 나를 속일 수도 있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이 많으면 안 돼요. 전도서 십 장 십구 절에 나오죠. 말이 많은 곳에는 죄가 부족하지 아니하거니와 입술을 금하는 자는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입술을 금한다는 얘기 뭐예요? 사람들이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누가 아세요? 주님 은밀한 중에 보신 그, 그 주님이 아시죠? 그 주님이 아시면 어떻게 하시겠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에게 아무 얘기 안 했는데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여러분들에게 기도도 응답해 주시고 여러분들 필요도 채워주시고 여러분들의 어려움도 해결해 주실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결국은 여러분들이 은밀한 가운데 구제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오직 주님께 알려진 사람은 이거예요. 그 어떤 사람에게도 부담 안 줘요. 패키지도 않고. 그렇죠? 짐거리도 안 돼요. 그렇죠? 그럼 어때요? 자기도 편해요. 주변도 편해요. 누가 확실하게 그걸, 그 은밀한 걸 누가 아세요? 주님 그 은밀한 거를 몽땅 다 알고 계세요. 아시겠죠? 예레미야 한번 한, 주, 한 구절 보고 어, 마치십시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을 한번 보세요. 자, 이십사 절이요. 자, 함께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주가 말하노라. 어느 누가 내가 보지 못하도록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느냐? 주가 말하노라. 내가 하늘과 땅을 가득 채우지 아니하느냐? 없죠? 그쵸? 주님 못하도록 주님이 안 보실 수 있어요? 못 감추죠? 하나님께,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재하시죠? 그런데 최소한 사람들을 얼마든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이 결코 속일 수 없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은밀한 짓 안 해요. 그 짓 안 해요. 선한 은밀한 건 해요. 왜, 왜, 그, 그런 선한 것을 은밀하라고 하시니까. 근데 죄 짓는 은밀한 짓은 안 해요. 왜? 하나님 절대 못 속이니까. 최소한 여러분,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드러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면 은밀한 잘못된 건 안 해요. 그럼 하나님이 나중에 심판받을 일도 없죠. 심판받더라도 어떤 건 받아요? 은밀한 구제, 은밀한 기도, 은밀한 금식은 보상으로 되돌려 주시겠죠. 실제로 이 세상에도 여러분 드러나게 갚아주실 거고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과 저희 삶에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주님이 일하시는 걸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예요. 은밀하게 해요. 드러나지 않게. 아시겠죠?